네, 신상 발언 드리지 않겠습니다. 오전에 고지한 바와 같이 오후에는 공수처에 대한 국정감사를 진행해야 되는 관계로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합니다. 자, 실무자들은 또 회의 지원을 위한 제반 준비를 해야 되는 관계로 네, 시간 간격이 좀 필요합니다. 조용히 해주십시오. 나경원 의원님. 개인적인 발언은 나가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김용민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증인 잠깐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편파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질의 드릴게요. PPT 한번 보시죠. 자, 혹시 이완규 증인 이 보도 보셨습니까? 정보사가 계엄 전에 작두 재단기를 구매했다. 선관위 직원 위협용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기사 보셨어요?
조용히 해주세요. 나경원 의원님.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 기사가 여기 나와 있는 작두 끔찍하죠? 이게 선관위 직원들 손가락 자르는 용도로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짓을 벌였어요. 자, 그런데 우리 이완규 증인은 이렇게 무시무시한 짓을 벌인 윤석열이 12.3 배상계엄을 실패한 그 다음날 안가회동을 했고, 그리고 여기 와서 계속 거짓말을 했어요. 자, 이런 윤석열의 내란 행위와 그리고 내란에 가담된 혐의로 지금 조사받고 있고 곧 재판도 받을 수 있게 되는 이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께 사과 말씀 한번 하고 들어가십시오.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사과하지 않을 겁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잘못한게 없습니다.
잘못한 게 없어요? 사과할 필요가 없습니까?
예, 잘못한게 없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지금 그 말이 평생 이완규 증인을 옥죄일 것입니다. 자, 우리 법제처장님, 조금 전에 뭐 윤석열 내란범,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해서 무죄 추정 원칙 많이 얘기들 하시는데요.
예.
자, 이거 어떻습니까? 윤석열의 내란은 전 세계가 생중계로 본 현행범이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말도 안 되는 비상계엄 선포해버리고, 그리고 지금 국회를 함부로 침탈했고 의결을 방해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현행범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결국에는 유죄를 받았을 때의 불이익을 유죄 확정 전까지 주지 않겠다는 의미지, 국민들이 판단할 때 혹은 우리가 규정할 때 현행범을 현행범이라고 말 못한다는 건 전혀 다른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 계속 얘기하는데 검찰의 조작 사건 그리고 윤석열의 정적 죽이기의 피해자예요. 그게 현행범이었습니까? 전 국민이 범죄 저지른 걸 봤습니까? 아무도 안 봤고 오로지 몇몇 진술인들이 검찰의 엄청난 압박에 따라서 회유 압박에 따라서 허위 진술, 허위 자백한 걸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끌고 온 겁니다. 이런 조작 수사, 조작 기소의 피해자와 현행범은 전혀 다른 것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잠깐만요. 손대수 법령해석국장 앞으로 좀 나오시고요. 그 전에 처장님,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는 헌법상 내재적 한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내재적 한계 있지 않습니까? 이미 여러 차례 내재적 한계가 있다. 헌법재판소도 그런 의견을 냈고 국회도 그런 입장을 냈고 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 해석으로서 판단할 수 있는 문제하고는 조금 거리는 있을 것 같습니다.
내재적 한계가 있다는 의미입니까? 없다는 의미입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사실 깊이 고민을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랬어요?
예.
자, 우리 법령해석국장님 작년에 나와서 이완규 당시 처장이 내재적 한계 없다! 너무나 당당하게 얘기하니까 저도 같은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도 동일한 생각이에요?
그 당시에 처장님께서 이미 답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그 입장,
아니, 본인의 생각을 묻잖아요. 법령해석국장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입장이 없으면 그 자리에 앉아있을 필요가 없죠. 내재적 한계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사안에 따라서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왜 1년 만에 입장이 바뀌어요? 그 자리에 앉아 계시면 안 되겠네. 들어가십시오. 무섭죠. 저렇게 잘못하는 공직자가 어디 있습니까? 처장 바뀌었다고 저렇게 입장이 또 바뀌네요. 자, 처장님.
예.
그 재판소원 얘기하니까 여기저기서 사법부 독립 얘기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사법부 독립 헌법 103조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한번 볼까요? 헌법 77조 3항에 비상계엄이 선포되면 법원의 권한에 관하여 특별한 조치할 수 있습니다. 이번 비상계엄도 마찬가지죠.
예.
계엄사령관이 특별한 조치를 취할 것에 대해서 법원이 알아서 대책회의를 했습니다. 이거 사법부 독립 침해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헌법이 예정하고 있죠.
예.
자, 이런 거는 목소리 하나도 못 내고 오히려 헌법 111조 1항 5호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법률이 정하는 헌법소원에 관한 심판할 수 있습니다. 재판소원 여기 당연히 넣을 수 있죠.
예, 넣을 수 있습니다.
왜 여기서만 사법부 독립을 얘기합니까? 이 비상계엄 선포했을 때 사법부 독립 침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예, 재판에 대한 헌법 소원은 사법권 침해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뭐 재판에 대한 헌법 소원 제도가 도입된다고 그래갖고 사법권이 침해된다고 볼 수 없고, 사심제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대법원 지지난 정부에선가 그 대법원 스스로 상고법원을 도입하려고 했습니다. 상고법원 도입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사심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상고법원 사건 중에서 일부는 상고법원 사건에 대해서 당연히 대법원에 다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심급제 문제나 이 재판에 대한 헌법 소원 문제는 사법권 독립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문제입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법제사법위원인 제가 질의를 하겠습니다. 이완규 증인 앞으로 나오십시오. 네, 선서 거부자 증인 앞으로 나오십시오. 네, 선서 거부자께 질문하겠습니다. 윤석열 씨가 <clears throat> 내란을 일으키고 난 뒤에 계엄은 정당한 통치 행위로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이유 없다라고 배척당한 바 있죠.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선서 거부자께서도 같은 취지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런데 12.12 전두환이 일으킨 12.12 내란에 있어서 전원합의체 대법원 판결은 이 계엄도 사법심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그 요건과 절차에 대해서는 법적 심사의 대상이다. 이렇게 판시한 바가 있죠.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뭐 전원합의체 판결이 존재한다는 걸 굳이 답변을 안 해서 국민들로부터 오만하다라는 인상을 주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 국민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평시에 전시계엄을 해서 군대를 동원한 것은 정당한 것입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을 온 국민이 저항해서 막아낸 것이라는 것, 그 위법성을 국민들은 다 아는데 수십 년간 법률가로 행세해온 검찰총장 출신의 대통령과 또 법제처장이 법왜곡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위원장님 죄송합니다만 지금 위원장님께서 저한테 계속 그렇게 물으시는 게 국정감사법이나 국회 책임감정법에 반합니다.
답변하지 않겠다 하다가 저한테 항변하는 것은 하시는군요. 그 자체가 국민들이 평가를 할 것입니다.
어쨌든 저는 계속해서 절차에 위반되는 답변을 할 수 없습니다.
네. 자, 선서 거부자는 윤석열과 연수원 동기이죠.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대학 동기이기도 한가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이 불법과 비리로 징계와 감찰이 시작됐는데 감찰 시작 단계에서부터 변호인으로 활동한 바 있죠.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마치 징계와 감찰이 부당한 것처럼 언론과 함께 유착이 돼서 국민을 속인 바 있죠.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현재는 내란범을 변호하는데 열일을 하시고 계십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또 윤석열 내란 수괴 쪽의 대통령실의 부탁을 받았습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헌법재판관 그 내정자로 지명을 받게 됐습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헌재에 들어가려고 굳이 그렇게 기를 쓰고 노력했던 것은 내란 수괴와 그 세력들에게 헌재에 들어가서 면죄부를 주려고 시도한 것 아닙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도 통치행위라 우기고 있다면 국민들께서는 용서할 수 없는 반역죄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더 형량이 가중되지 않을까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까 존경하는 박지원 의원님께서 윤석열 정부의 법제처장의 모습 지금 보시는 바입니다. 답변하지 않겠다 선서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고위공직자, 특히 법을 다루는 고위공직자가 직무에 관해서 증언할 의무가 있을 때는 저는 선서 거부에 대해서는 거부할 권리가 없고 또 당연히 중처벌이 돼야 된다 이렇게 소신을 갖고 있습니다. 박지원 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렇게 법제처장이 내란을 통치행위로 옹호를 한다든가 변론을 한다든가 국민을 속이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데요. 지금 아마 그 점에서 현재 정부의 법제처장과 질적으로 차원이 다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저도 크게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기본권 침해에 대해서는 이 사법 영역, 지금은 사실은 기업에 예속된 사법 체계의 질서 교란이 훨씬 더 심각하다고 봅니다. 어제 이 자리에서 이 쿠팡이 저지른 노동자에 대한 퇴직금 미지급에 대해서 검찰 내부에서 아까 대법원 안에서의 그 대법원장 1인 지배 체제 하에서의 사법부 독립이 내부로부터 지켜지지 않는다는 우려를 말씀을 하셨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이 검찰 내부에서 개개의 독임제 관청인 그 검사들이 소신껏 제대로 수사와 기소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무혐의 처분을 해버린 거죠. 강압을 받아서. 네. 그런 점에 대해서 앞으로 이 사법 영역에 있어서도 헌법 체계 질서에 맞게끔 헌법 재판 소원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영역이 확장돼야 된다라고 하는데 한번 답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